안녕하세요, TCG labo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7월달 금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금제를 적용해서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덱들을 한번 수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이름하여 2.0 프로젝트. <laughs> 자, 그래서 그 첫 번째 타자는 화면에서도 보이다시피 바로 트라이브리게이드입니다. 왼쪽은 이제 트라이브리게이드 2.0, 오른쪽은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트라이브리게이드입니다. 그럼 바로 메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레시피를 보기 전에 카드 소개나 뭐 효과, 쓰임새, 투입 이유, 그리고 뭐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 뭐 콤보, 프리 듀얼 영상 이런 것들은 제가 저번에 업로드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는 패스하고, 이제 레시피에서 바뀐 부분과 바뀐 이유, 그리고 또 왜 투입했는가 요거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저번 편을 보고 와주시는 게 더 이해가 빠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레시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에서 바뀐 카드는 총 2장밖에 없습니다. 먼저 연무천기가 준제한으로 됐기 때문에 그거 한 장을 빼고 포용을 박았는데요. 연무천기는 초동 카드인데 무한포용은 견제 카드잖아요. 이거 왜 천기를 빼고 넣었냐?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오른쪽 레시피를 보시면은 리볼트를 서치하는 카드가 액덱에 투입되지 않았어요. 바로 베어브룸이죠. 제가 이걸 소개했을 당시에는 베어브룸이 한글판으로 정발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제가 투입을 하지 않은 건데요. 베어브룸이 나옴으로써 초반에 안정적으로 리볼트를 끌어올 수 있게 되어서 초동 안정성은 좀 더 확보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디 열풍의 결계상을 지키기 위한 용도로 뽑으려고 했던 이수마수 파츠 또한 빼버렸는데요. 바로 준족이랑 이제 이수마수죠. 이수마수 같은 경우에는 아제우스랑 하늘의 기병 세인토리아 파츠로 대체가 되었고요. 준족 같은 경우에는 트라이브리게이드 리볼트로 대체하였습니다. 이수마수보다 현 분기에서 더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아제우스를 투입함에 따라 액트 자리가 <laughs> 살짝 부족해졌습니다. 그래서 준족이 전개 파츠잖아요. 똑같이 트라이브리게이드의 전개에 도움이 되는 카드를 한 장 투입한 것 뿐입니다. 리볼트의 사기성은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상 한 장이 세네 장의 역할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선턴에 두 장 잡혀도 크게 상관없기도 하고, 첫 패 잡힐 확률을 높여서 좀 더 선공 빌드의 안정성을 노려도 괜찮고요. 그래서 메인에서 바뀐 카드는 연무천기 한 장이 포용으로 바뀌고 바리키테리움이 리볼트로 요 정도만 바뀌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그대로. 그 다음 엑스트라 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마 파츠를 계속 투입하기 때문에 오메가를 투입했고요. 보시면 이제 오른쪽 레시피에는 람다가 투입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람다 대신에, 람다 대신이라고도 하기도 좀 그렇죠. 그냥 람다를 뺐습니다. 람다가 사이킥 쪽이라서 소재가 되지도 않고 게다가 또 베어브룸이 나와서 그런지 감마는 그냥 한 번 쓰면 이득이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람다는 후반에도 좀 더 감마 각을 노려보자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베어브룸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트라이브리게이드, 그러니까 동물 친구들 링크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냥 람다 빼버렸고요. 그 람다 자리에 이제 아폴로우사가 들어갔다 봐도 무방하겠죠. 아폴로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콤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계상은 랑데부가 묻혀 있어야 좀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랑데부를 묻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러면은 차라리 시무르그가 아니라 아폴로를 뽑는 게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아폴로 리볼트만 해도 굉장히 강력하죠. 패가 좋으면 옆에 쌍용까지 서있는 형태로 됩니다. 루갈이나 페리지트 같은 경우에는 굳이 두 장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페리지트는 두 장까지 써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루갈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 자리에 4링크짜리 하나 집어넣는 게 어떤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액세스를 투입해 준 거고요. 이제 히달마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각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히달마가 아니라 이수마수가 빠졌기 때문에 레스큐캣으로 후공에 좀 더 안정적으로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하늘의 기병 세인토레와 아제우스 파츠를 투입해줬습니다. 12수 트라이브리게이드가 강력했던 이유는 리볼트 말고도 아제우스라는 plan B가 있었기 때문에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리볼트나 결계상이 막힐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가지 플랜을 세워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후공에 상대방 빌드를 뚫는 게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그 단점을 보충하기 위해서 투입한 것도 있죠. 사실 뭐 레시피는 말 그대로 취향이죠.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트라이브리게이드에 비해서 오늘 소개한 트라이브리게이드 2.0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다는 액트가 이제 어떻게 바뀌었나, 그리고 왜 이 카드를 투입했나, 여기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기존 트라이브리게이드 유저시라면 한번 이 레시피들을 굴려보시고 자기 입맛에 맞게 변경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제 결계상 파츠를 빼도 괜찮다 생각을 해요. 그 자리에 페리지트를 한 장 더 넣는다든가, 메인 같은 경우에는 욕탐이나 뭐 삼재처럼 이제 유틸리티를 좀 더 높인다든가 여러가지 방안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기존에 소개했던 트라이브리게이드 레시피에서 최대한 그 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개편을 했고요. 다른 덱들도 2.0 프로젝트를 부릉부릉 가동할 준비를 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덱 소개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